안녕하세요. 인트라솔루션입니다. 오늘은 ZW3D에서 몰드 베이스를 자동으로 생성하고 금형 설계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품 형상을 불러옵니다. 해당 영상에서는 코어 설계까지 완료된 형상으로 불러오겠습니다. 모델이 준비되었다면 금형 모듈의 몰드 베이스 메뉴로 이동합니다. 몰드 베이스 기능을 실행하면 표준 템플릿이 자동으로 불러와지고 기본적인 금형 구조가 바로 생성됩니다. 나타난 화면의 좌측 하단에서 불러올 금형 모듈의 기본적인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쪽에서 공급업체에 따른 몰드 베이스 라이브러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업체에 따라 다른 규격과 구성이 저장되어 있으며 목록에서 선택하면 해당하는 몰드 베이스 규격을 불러옵니다. 몰드 베이스의 모든 부품은 편집 가능한 상태로 배치되며 이후 수동 조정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플레이트의 종류나 두께 등 세부 수치는 라이브러리 내에서 해당하는 항목의 유형에 있는 연필 아이콘을 클릭하여 수정할 수 있습니다. 코어에 맞게 몰드 베이스의 규격을 설정해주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몰드 베이스의 플레이트에서 다음과 같이 빼기 기능을 이용해 코어와 cavity를 플레이트에서 분리합니다. 몰드 베이스 기능을 이용하면 코어를 제외한 가이드 핀, 고정 플레이트, stripper 등의 구성품은 자동으로 배치되며 각 부품들은 편집 가능한 상태로 배치되어 수동으로 위치를 조정하거나 부품을 뺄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면 몰드 베이스 설계를 수동으로 처음부터 시작하지 않아도 되어 금형 설계에 필요한 시간과 반복 작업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각 몰드 베이스는 라이브러리를 수정하거나 회사에 맞는 몰드 사양을 등록해 맞춤화도 가능합니다. 지금은 삽입한 코어를 가공과 분리에 용이하도록 다듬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삽입할 코어와 플레이트의 모서리에 필렛 값을 다르게 넣는 방식으로 쉽게 처리가 가능합니다. 만약 필요하다면 코어와 플레이트의 네 모서리의 홀 기능을 이용해 형상을 만들어준 뒤 필렛으로 다시 형상을 다듬는 방식으로도 가능합니다. 이런 간단한 편집 과정을 거치고 나면 손쉽게 몰드 베이스 구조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ZW3D에서 몰드 베이스 기능을 이용해 자동 설계하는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ZW3D에서는 자동화 설계 기능으로 설계 시간을 유의미하게 단축시킬 수 있으며 설계가 완료된 몰드 베이스는 drafting 기능을 통해 쉽게 도면으로 전환하거나 BOM 테이블을 뽑아낼 수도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기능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